2025년 3월 11일 오후 9시 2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팅입니다. 네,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미국 시장이 좀처럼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들이 조금 겹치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한 이제 트럼프의 발언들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미국 시장을 조금 힘들게 만들고 있는데, 반대로 과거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장이 이렇게 힘들 때마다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조정이 굉장히 좀 자주 나오는 그런 이제 그림들을 많이 그려줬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래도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또 국내 시장입니다. 물론 이제 갭하락으로 오늘 또 시작을 했지만 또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과거 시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확실히 지금 변곡점이 좀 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침 생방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조선 수주 이어간다. 관련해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한화엔진, 중공 1승. 삼성중공업이 2조 원짜리 FLNG 생산 하역설비 4기를 연내 수주한다는 내용인데요. 합쳐서 8조 원대 금액대를 보여주면서 연매출 금액대의 80%를 이루는 규모라고 합니다. FLNG 4기를 건조하기로 한 미국 델핀이 윗슨 조선사에 주려던 2기를 이제 삼성중공업으로 돌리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며, 트럼프 2기 시대로 오면서 해양 플랜트 수요가 확실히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이 좀 좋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라 일단 조선주들의 주목도가 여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좀 조정이 오고 있고 그렇지만 조선주들의 이제 이후에 그런 value들이 꽤나 높아지고 있다는 것들을 좀 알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진격하는 로봇과 관련해서 클로버 로보티즈, 원익, CMS 레인보우. 이제 미래 산업분에서 여러 사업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양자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초전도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이 존재를 하지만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하고 실용성이 뛰어난 거는 역시나 로봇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이제 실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로봇 사업이고, 실생활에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게끔 이제 주변에 많이 이제 로봇들이 이제 편의성을 이제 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제 이제 내용을 공유한 것처럼 현재 로봇 시장은 계속해서 진화를 하고 있으며 또한 이제 국내 시장 및 해외 시장에서 또한 로봇 사업은 날이 지날수록 발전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에서의 로봇 사업은 27년 세계 최고로 만들겠다고 이제 포부를 밝히기도 했으면서 또한 일본 또한 28년까지 생산 공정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겠다라는 내용들도 비전을 이제 공유를 했습니다. 역시나 뭐 미국의 이제 로봇 사업들, 휴머노이드 사업들은 이제 영상들이나 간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확실히 발전 속도가 너무 높아졌죠. 그래서 국내 스타트업도 이제 많이 늘어나는 추세고, 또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해외와 연결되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생기길 바라면서 좀 내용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오 산업 혁신 온다 관련해 알테오젠, 보로노이, 삼천당 등등등. 세계 글로벌 선도 제약사들은 바이오를 단순한 섹터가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의 근본적인 혁신을 주도하는 전략적 자산으로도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바이오를 활용하는 이제 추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나 이제 바이오는 AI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테크 쪽의 위주가 아니라 바이오 산업계에서도 꽤나 유용하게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조 부분에서 생산성도 높일 수가 있겠고요. 영업 및 공급망 관리를 최적화하고 있고 R&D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는 그런 이제 산업적인 전반적인 부분들에서 변화를 끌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의 주목도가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겠고, 특히나 이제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IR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사실 이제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투자에 대한 그런 IR들을 했을 때는 바이오 시장이 워낙 조금 주목도가 낮다 보니까 과거 국내 시장을 체크를 했을 때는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투자자들도 어렵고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매개체들이 너무 적다 보니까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사실 발로 뛰는, 이제 실제 진짜 발로 뛰는 그런 영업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 매개체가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연결고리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바이오 산업도 확실히 좀 변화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거랑 비교를 했을 때는, 제가 이제 과거 바이오 공부를 했을 때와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많이 달라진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바이오 산업이 확실히 발전하기 가장 적합한 그런 시기들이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크라 평화달성 준비되어 있다 관련해 전진건설로봇 대동기어. 평화달성을 위해서 회담이 사우디 제다에서 이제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곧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데, 미국과 고위급 협상에서 참석하기 위해서 준비를 마쳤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아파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달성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고, 현재 트럼프와 젤렌스키와의 만남이 사실상 좋게 끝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번 회의에서 확실한 대답을 얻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쪽에서는 아직도 전쟁 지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 정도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체크 포인트를 해본다면은 전쟁 지속성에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이제는 조금 약해졌죠. 확실히 거의 이제는 전쟁이 3, 4년을 이제 오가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뭔가 정말 크게 백병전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뭔가에 이제는 전쟁으로서의 이제 부각은 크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후 이제 남은 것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평화협상에 대한 재건에 대한 내용들인데, 사실 이제 재건 쪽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소멸성에 다가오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만남을 계속적으로 지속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이제 재료성에 대한 이제 희소성이 조금 이제 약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한번 보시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피부 미용의 미용 의료기기 기대감이 높아진다. 파마리서치 VT 클래시스. 한한령 얘기가 조금씩 다시 들리고 있는 상태죠. 사실 이제 왕이와 시진핑이 국내로 방한하는 것처럼 보였었지만 좀처럼 진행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졌고 외래 방한객은 되려 늘어났다는 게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위급 간부들이 오지 않더라도 지금 국내 외래 방한객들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코로나 이전 대비 기준으로 94% 수준을 죄송합니다. 오타가 났네요. 수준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전년 대비 49% 이상이 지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국인 방한 관광객 수는 inbound 시장의 1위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중국의 구형 반도체 규제할까 관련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화비전, 테크윙. 중국 쪽 반도체가 강한 이유는 레거시 반도체, 그러니까 구형 반도체 시장을 중국이 꽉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부는 반도체 추가 관세를 매기려는 모습들이죠. 왜냐하면 지금 레거시 반도체 기준으로 전 세계 25%를 중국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역시나 추가 관세에 대한 내용들이 있겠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레거시 시장이 흔들리게 된다면 그건 움직이지 못했었던 국내 레거시 반도체 사업에서 주목도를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중국의 의존도가 낮아지게 된다면 효과적인 반도체 사업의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철강관세 내일부터 관련된 넥스틸, 휴스틸, 대동스틸, 세아제강. 사실 철강 관세가 시작되기 때문에 재료성으로도 마무리가 됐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후에 이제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내용을 좀 가지고 왔긴 했습니다. 어쨌든 내일 이제 철강에 대한 그런 관세가 이제 매겨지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부분들은 LNG 사업에 대한 이제 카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LNG 사업의 가능성을 높아지게 된다면은 수율이 좀 늘어날 수도 있어요. 오히려 LN 이제 철강 쪽에. 그러나 수율이 늘어나는 건 시장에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철강이 움직이고 있는 건 의도성과 기대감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철강이 값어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 뿐이고, 실제로 그게 된다면은 그런 것들의 기대감이 소멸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고려아연 분쟁은 다시 고려아연 영풍 정밀 영풍. 어제 이제 고려아연에 대해서 내용을 공유를 했었죠. 근데 실제로 오늘 이제 주가가 좀 움직였었고요. 전례 없었던 분쟁까지도 내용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총전까지 아마 결과를 모를 것 같은데, 의결권으로 본다면 MBK하고 영풍 쪽이 좀 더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고려아연 최은범 회장은 상호주 카드 제한을, 상호주 제한 카드를 사용을 해가지고 역전시킬지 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계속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헌재 14일 가능성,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법조계에서는 사실 이제 14일을 유력한 선거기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부 내용에서는 석방에 따라서 탄핵 심판 기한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찌됐든 14일 기준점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재료성이 늘어났을 뿐 의미성을 크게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늘어난다는 건 재료성만 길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올 때까지는 정치주들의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아침에 또 생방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